네, 안녕하십니까. 비블록 거래소의 황익찬 대표입니다. 저는 오늘 본 정책 토론을 통해서 NFT marketplace에 관한 내용에 대해 발표를 하려 합니다. 다만 며칠 전 밀접 접촉자로 분류가 되어서
부득이하게 영상으로 발표를 진행하게 된 점에 대해서 깊이 양해의 말씀을 구합니다. 오늘 있을 발표에는 국내 NFT 마켓플레이스의 제도적인 현 위치를 한번 살펴보고 또한 NFT 거래 사업자로서의 역할과 우리가 결국에는 NFT 이용자를 투자자 보호 측면으로도 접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큰 주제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금융당국의 제도적 규제를 NFT 사업자가, NFT 마켓플레이스가 금융당국의 제도적 규제를 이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두 번째, 체계적인 저작권 관리를 통해서 작가들의 권익이 체계적으로 보호되고 있는가. 세 번째는 자금 세탁 방지 방안은 실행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NFT marketplace, 즉 NFT 거래 사업자가 가상자산 사업자 범주에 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금법 제2조에 지정된 것처럼 가상자산의 매도, 매수, 교환, 그리고 이전 중개, 알선 등의 영업을 하는 사업자를 가상자산 사업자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NFT가 금융당국으로부터 가상자산으로 관리되고 있는가? 작년 10월 28일이죠. FATF는 NFT가 가진 원본 증명이나 소유권 증명, 그리고 가치 증명 등을 떠나서 예를 들어서 투자나 그리고 증권의 형식을 띠게 된다면 향후에도 NFT가 가상자산으로 지정하여 관리될 수 있다라고 발표했었죠. 그러나 현재까지 NFT가 가상자산으로 관리 전환될지 여부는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는데요. 여기에는 NFT에 대한 조세의 문제도 이제 빠질 수가 없겠죠. 현재 그리고 NFT와 관련한 정무부처 구조가 금융위원회와 코피유, 그 금융정보분석원이죠. 이쪽이 특금법을 담당하고 국세청과 기획재정부가 각각 부가세와 소득세, 양도세 등을 조사하겠다라고 예고했었지만 아직 명확히 결정된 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의 입장으로서는 보다 관계부처들과의 협의가 필요하다. NFT에 대한 조세와 그리고 가상자산 해당 여부는 아직 답보 상태다라는 보도자료를 찾아볼 수가 있었고요. 현재 저희가 파악한 내용에 따르면 상당수의 많은 NFT 사업자가 가상자산 사업자 인가를 받기 위해서 키사의 ISMS부터 신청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는데, 대략 키사의 입장은 이런 것 같습니다. NFT가 아직 금융위를 통해서 정식으로 가상자산으로 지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NFT 서비스를 위한 ISMS 인증을 자체를 진행하기 어렵다. 현재로서는 키사 측도 관계부처와 보다 많은 협의를 통해 진행을 해야 한다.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ISMS와 VASP 가상자산 사업자 인가도 완료된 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은 키사 측의 입장도 충분히 좀 납득이 갑니다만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ISMS가 진행되지 않으면 FR을 통해서 VASP 가상자산 사업자 인가도 진행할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신규 사업자들에 대한 제도권 진입이 어려운 상황이다. 답보 중인 상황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NFT 마켓 사업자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이 지속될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당국의 NFT에 대한 적절한 입법 규제와 가이드라인이 없을 경우에 즉 이 산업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될 경우 뭐 어떠한 일들이 발생될 소지가 있겠는가. 첫째로 무인가 사업자들, 그러니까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NFT 서비스에 대한 명확한 사업 의지 없이 특정 자금 세탁 통로로 이용이 되거나 방치가 될 여지가 크다라는 점이 있겠고, 해외의 경우에도 이 NFT 시장은 AML 측면에서 살펴보면 자금 세탁 여지가 아주 다분한 시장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금융위에서도 아주 큰 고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 VASP 사업자들에게 요구되는 그러한 수준에 준하는 조속한 규제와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특정 NFT 사업자가 폐업이나 사이트를 폐쇄했을 시에 해당 NFT 컨텐츠가 유실될 수가 있겠죠. 피해가 발생하겠죠. 무슨 이야기냐? NFT가 가진 컨텐츠, 즉 그림이나 사진, 영상 등은 블록체인에 함께 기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해당 사업자의 중앙 서버에 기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NFT 메타데이터에는 해당 NFT의 발행 정보나 저작권자에 대한 정보 내지는 transaction, 소유권 변경에 관한 데이터 조각만 이제 기록이 되다 보니까 사이트나 플랫폼이 이제 폐쇄될 경우에 그 컨텐츠가 당연히 유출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이 발생되는 피해는 고스란히 저작자와 구매자 내지는 투자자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구매자와 저작자에게 고스란히 그 피해가 돌아가게 된다. 그렇다면 우리 NFT 사업자들 또한 NFT 사업 자체를 금융당국의 제도권 관리 규제를 통해서 성실히 이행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준비와 노력이 필요하느냐. NFT marketplace 사업자가 갖춰야 할 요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융당국의 제도적 규제를 충실히 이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말 그대로 제도적 규제를 이행하려면 시스템과 매뉴얼 확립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 중에 첫 번째를 예를 들자면 가령 NFT 거래 서비스에 대한 운영약관 내지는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한 이용약관들이 각각 제각각이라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NFT 시장이 활발해지면서 발생되는 문제들이 있죠. 구매자가 특정 NFT를 구매함으로써 마치 원작자의 저작권까지도 소유하게 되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법률적으로는 이 전송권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구매자가 원작자의 NFT를 구매해서 예를 들어서 XR 플랫폼, 메타버스 플랫폼이나 기타 다른 플랫폼에 전시 목적으로 사용하여서 수익을 발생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처럼 저작권과 같은 분쟁의 소지가 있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마켓 사업자의 권리와 책임 소지, 그리고 서비스 제공 범위 등에 대한 표준적인 약관이더라도 가이드가 되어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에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특정 플랫폼 사업자들은 이러한 NFT 약관 부재나 허점을 이용한 내용을 그들의 사업 아이템 변형 방식으로 많이들 이제 홍보하고 있는 걸로 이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뭐 비즈니스 영역이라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물론 이러한 것보다는 협회 차원에서 NFT 표준 약관을 제정해서 관계부처와 소통하고 하는 그림은 어떨까 하는 제안도 한번 드려봅니다. 마치 한국 블록체인 협회가 트래블 룰 관련 표준 제안을 넣었던 것처럼 말이죠. 다음으로 체계적인 저작권 관리를 통해 작가들의 권익이 보호되고 있는가라는 내용입니다. 해외 플랫폼이라든지 국내의 많은 플랫폼에서도 DEX, 특히 DEX 같은 경우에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죠. 탈중화 형태의 NFT 마켓이라든지 fake minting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저작권이 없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작품을 자신의 작품인 양 허위로 minting을 해서 원작자에게 피해를 입히는 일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AML 팀과 그다음에 NFT 전담팀을 따로 운영을 해서 작가들을 위해서 이제 체계적인 저작권 관리를 이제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이제 구축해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입니다. 인증 작가와 미인증 작가를 구분해서 관리한다. 인증 작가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그 사람이 어떠한 활동을 했고 어떠한 작품을 발행했고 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수집을 해서 내용을 검토한 후에 작가와 유선으로 연락해서 인증 절차를 다 거쳐서 인증 작가 관리 제도를 저희가 따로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현재 국내에서 이제 실행되고 있지 않은 정책들인데, 저희 플랫폼에서는 원작자를 위해 이제 추급권 제도를 운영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반이라든지 도서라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원작자에 대한 저작권 로열티 관리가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져 있는데 반해서 NFT 작가라든지 이 디지털 크리에이터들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fake minting이라든지 자기들의 작품에 대한 저작권 보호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희 플랫폼 같은 경우에서는 원 저작자가 1차 판매를 이루어주고 1차 구매자가 또 2차 구매자에게 NFT를 팔고 2차 구매자가 3차 구매자에게 NFT를 다시 판매를 하여도 뭐 도서나 음반처럼 원 저작자에게 저작권 특정 퍼센트의 로열티가 지급이 되는 추급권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따라서 이런 체계적인 저작권 관리들을 통해서 작가들의 권익도 충분히 보호해야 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자금 세탁 방지 방안은 강력하게 실행되고 있는가입니다. 실제로 저희는 코인 거래와 NFT 서비스를 함께 지원하는 통합 플랫폼이다 보니까 VASP 사업인가를 취득할 때도 그렇고 오히려 NFT 서비스를 시작한 지금 NFT 마켓을 통한 자금 세탁에 대해서 더욱 더 시스템 고도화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실제로 해외 플랫폼의 사례를 들어봐도 상당히 빈번하게 NFT를 통한 자금 세탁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 자식이 발행한 자기 아들이나 딸이 아주 예를 들어서 기초적인 단순 그림 작품을 부모가 아주 비싼 값에 경매를 통해 구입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탈세나 증여세와도 관련이 있겠죠. 실제로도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부정행위 방지를 위해서 STR, FDS, RA 등 AML 업무에 상당한 인력 투자와 시스템 구축도 진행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러한 내용이 협회와 관계당국 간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NFT 사업자들이 갖춰야 될 기본 요구 조건 제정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결론적으로 그래서 NFT 사업자와 관계부처 간의 조속하고 다양한 소통이 필요하다. NFT 거래 사업자가 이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NFT 표준 이용 약관을 수립한다든지 또는 NFT 저작권자에 대한 제도적 보호 방안도 마련한다든지, 물론 NFT 사업자 또한 자금 세탁 방지와 불공정 행위 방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무조건적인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ISMS나 가상자산 사업자 인가를 아직 취득하고 있지 못한 신규 사업자들에게도 제도권 안착을 위해서 공정한 절차와 기회가 제공되어야 한다라는 점. 그리고 이러기 위해서는 협회와 관계부처 간 긴밀한 대화와 협조가 필요하다. 그리고 한국 NFT 시장은 해외 시장과 비교해도 충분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현재 뭐 불법으로 규제되고 있는 P2E 시장이라든지 내지는 NFT를 활용한 다양한 산업군에 대한 체계적인 제도와 가이드가 시급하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비블록 거래소의 황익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